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벌나비가 춤을 추고 자네들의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초풍이 어깨춤 절로 더덩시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다같이 소리 질러. 자, 다같이 큰 소리로 풍악을 울려라 시작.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민트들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벌나비가 춤을 추고 자네들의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초풍이 어깨춤 절로 더덩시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울려라. 내 님이 취할 수 있게, 내 님이 안길 수 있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 올해 들어서 가장 좋은 날, 날씨 좋은 날 여러분들과 함께하러 즐거운 마음으로 달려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낼 준비 되셨어요? 최선을 다해서 오늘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민호입니다. 이야, 진짜 많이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많이 들어오셨네요. 어유, 야, 예. 뒤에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옆에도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자, 연천에 살고 계신 분들 하나, 둘, 소리 질러. 하나, 둘, 셋. 다른 지역에서 축제 구경 오신 분들 소리 질러. 민호특공대 소리 질러. <laughs> 고맙습니다. 예, 이게 날이 살짝 궂은데 낮에부터 와서 기다리셨죠? 비 많이 맞으셨죠? 추우시죠? <laughs> 아, 다 네 하다가 요건 아니요 라고 말씀해 주시네요. 그래요. 오늘 아, 끝까지 오늘 아, 축제 마음껏 즐기시고 들어가셔서 따뜻한 물로 꼭 잘 샤워하시고 푹 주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네, 저는 남자는 말합니다로 바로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상처투성이 병이 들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합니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자, 우리 아시는 분들은 이 절 같이 한번 해볼게요. 안아봅시다 나의 여자. 하나 둘 시작. 안아봅시다 나의 여자, 하나뿐인 나의 여자, 고운 얼굴에 쓰여진 슬픈 이야기 눈방에 지워봅시다. 나란 사람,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한 번 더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남자는 말합니다까지 들려드렸습니다. 첫 번째 불러드린 노래 제목은 풍악을 울려라 라는 노래였고요. 지금 들려드린 노래는 남자는 말합니다 였는데, 풍악을 울려라 너무 잘 따라주셔서 여러분들만 시작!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laughs> 여성, 여성분들만, 여성분들만 시작! 온 세상 떠들썩하게. 좋습니다. 자, 남성분들만, 남성분들 준비됐어요? <laughs> 시작! 예, 그래요. 군부대가 많아서 그런지 <laughs> 노래가 굉장히 우렁차네요. 늠름하고요. 네, 풍악을울려라 남자는 말합니다까지 들려드렸습니다. 네, 오늘 그래도 다행인 게 어, 저녁 되니까 비가 좀 그쳤습니다. 그쵸? 네, 오늘 그래도 추우니까 그래도 추우니까 따뜻하게들 잘 알아서 한 명 한 명 <laughs> 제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서 비비시고 손도 이렇게 비비시고. 네. 핫팩 있으시죠? 예, 없어요? 아, 저도 없어요. 미안해요. 네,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좀 열기를 일으킬 대박날테다 한 곡 불러드리면서 또 한번 신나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바닥 미끄러워요. 바닥 엄청 미끄럽습니다. 심원식 단장님, 바닥 미끄러워요. 조심하세요. 네. 자, 여러분, 남은 올 한 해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대박 나길 바라면서 제 노래 중에 대박날테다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가자! 오늘은 또 몇 시에 집에 가? 태태가 웬말 눈치 싸움 실패했어. 늘 똑같은 하루 속에 숨이 막힐 것 같은 나지만 제발 꼭 좋은 여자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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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내게로 와라. 크게 한번 터뜨려보자. 그대로 나를 따라 따라와. 네가 너다. 빨리 빨리 따라와. 좋아 청춘아 좋아 힘을 내봐 웃자 세상아 대박 날 테다. 숨 죽이고 오늘도 난 버텨.
며칠만 참자 월급이면 해결된다. 사년 믿어 잘못하면 나를 비판하면 말만 내가 잘 봐. 꼭 터진다면 테니까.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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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내게로 와라. 크게 한번 터뜨려보자. 그대로 나를 따라 따라와. 네가 위너다. 빨리 빨리 따라와. 좋아 청춘아 좋아 힘을 내봐 웃자 세상아 대박 날 테다.
Oh yeah. 자, 여러분 모두 힘으로 끌어모아서 다시 소리 질러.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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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내게로 와라. 크게 한번 터뜨려보자. 그대로 나를 따라 따라와. 네가 위너다. 빨리 빨리 따라와. 좋아 청춘아 좋아 힘을 내봐 웃자 세상아 대박 날 테다. 대박 날 테다. 대박 날 테다.
고맙습니다. 네, 대박날테다까지 들려드렸습니다. 네, 오늘 그렇게 길지 않은 시간이지만 이렇게 좋은 공연을 아, 또 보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함께 이 자리에 해주셨는데요. 오늘은 어, 여러분들의 날이고 그 누구의 날도 아닙니다. 오늘 끝까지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그런 의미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면서 저 진짜 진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면서 저는 여러분 아까 제가 추우세요 물어봤더니 춥다고 하지 않았어요? 다시 추우세요? <laughs> 하루에도 기분이 몇 번씩 오락가락 하세요? 그래요, 그래요. 자, 그러면 일단 한 곡을 불러볼 텐데 약속 한 가지 지켜주면 한번 고민해 볼게요. 여러분들 저 끝나고 끝까지 계셔야 돼요. 알겠죠? <laughs> 약속! 자, 다 같이 새끼손가락 들고 약속!
네, 고맙습니다. 오늘 많은 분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특히나 반짝반짝 민호특공대 너무 고마워요. 네, 고맙습니다. 우리 뒤에도 너무 감사하고요. 자, 마지막 곡 아주 사랑이 담뿍 담긴 노래입니다. 네, 사랑너였니 들려드리면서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민호였습니다. 어느 날 내게 왔어 소나기처럼 왔어. 그리고는 내 가슴 적셨어. 갑자기 내게 왔어 한 줄기 별빛 되어. 그리고는 내 가슴 뛰게 했어. 어린아이처럼 설레는 이 맘을 도대체 나 지금 왜 이러는 걸까? 사랑 너였니 내 가슴 뛰게 만든 게 사랑 너였니 나 눈물 나게 하는 게 빗물보다 별빛보다 나를 흠뻑 적신 게 사랑 너였니 나의 참 사랑아. 사랑 너였니 사랑 너였니. 가자. 어린아이처럼 설레는 이 맘을 도대체 나 지금 왜 이러는 걸까? 사랑 너였니 내 가슴 뛰게 만든 게 사랑 너였니 나 눈물 나게 하는 게 눈물보다 별빛보다 나를 흠뻑 적신 게 사랑 너였니 나의 참 사랑아.
너였니 내 가슴 뛰게 만든 게 사랑 너였니 나 눈물 나게 하는 게 눈물보다 별빛보다 나를 흠뻑 적신 게 사랑 너였니 나의 참사랑 사랑 너였니 사랑 너였니. 여러분 고맙습니다.
장민호.
네. 그래, 여러분 질서정연하게 또 봐주시고 안전사고 없게끔 또 한 분 한 분 다 앉으셔서 잘 예쁘게 공연을 봐주셔서 한 곡 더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공연 끝날 때까지 꼭 자리 함께 해주시고요. 오늘 이 축제가 어, 세계적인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서로 마음을 통해서 응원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티비에서 열심히 노래하고 예능에서 웃겨드리고 또 콘서트하고 앨범 내고 여러분들께 좋은 아, 노래 들려드리는 가수 장민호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칠 번 곡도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민호였습니다. 어휴 깜짝이야. 네, 뭐 이거 해도 상관없는데 그죠? 그럼 자, 다 같이 손 머리 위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해뜨는 절망진에서 가볍게 지금 또 가네. 끝이 없는 사랑길.
민호특공대 고마워. 아프겠다 사랑이랬지 잊으려 애를 쓰고 보고 싶더라. 칠 번 국도 바닷길 따라 끝없는 나의 사랑길. 해뜨는 정동진에서 뜨겁게 사랑도 했지. 가다가 멈추어 보니 그때 그 포장마차 사연 많은 술 한잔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끼우기를 보고 싶다 사랑아.
해뜨는 간절곶에서
얼굴 한번 볼까요?
끝이 없는 사랑길.
여러분 반갑습니다. 해뜨는 간절곶에서 뜨겁게 사랑도 했지. 가다가 멈추어 보니 그때 그 포장마차 사연 많은 술 한잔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끼우기를 보고 싶다 사랑아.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끼우기를 보고 싶다 사랑아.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우리의 장민호.